네, 다음 축사는 하태경 국민의힘 국회의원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우리 하태경 의원님은 주인, 주민참여 예산의 부정과 부패를 파헤치고 계십니다. 우리 무대로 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함성도 좋습니다. 함성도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제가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우리 정승연 위원장을 제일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. 사모님 빼고. <laughs> 부산에서 날라왔습니다. 앞으로는 곳에 있기 위해서 이번에 서울에 나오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정승연 위원장, 저에게 참 소중한 동지이자 존경하는 선배입니다. 이제 정승연 위원장도 하늘로 높이 비상해서 대한민국을 전체적으로 조망하고 한번 이 나라를 이끌 그런 자격이 충분히 됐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? 저도 이제 국회에 들어온 지 십 년이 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우리 당에서도 그렇고 정부에서도 그렇고 대통령과 함께 일하는 사람 중에서는 당연히 그렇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인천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저 좀 전에 우리 윤성환 선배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어, 정승연 위원장 다 준비가 됐습니다. 여러분께서 한 번만 더 확실하게 좀 밀어주시고 주변에 있는 사람 조금만 손 주시고 그러면 이 대한민국 이번 책에서 나왔지만 대한민국 골든타임이 실제로 금이 될 겁니다. 골드가 될 겁니다, 여러분. 대통령한테 직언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정치하는 사람한테는 그렇습니다. 리더들한테는 그렇습니다. 하지만 그러기가 정말 어렵다는 것을 저는 많이 봐왔습니다. 왜 그러냐? 대통령도 머리가 있으니까요. 무엇이 옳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바가 있고 소신이 있으니까요. 그분들의 행동 하나, 말 하나는 그분이 옳기 때문에 할 건 아닙니까? 그죠? 근데 항상 그분이 옳을 수는 없잖아요. 사람이니까. 그럴 때 옆에서, 옆에서 지혜롭게, 때로는 강직하게 이야기해 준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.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보면 우리 역대 대통령이 끝에는 안 좋잖아요. 근데 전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옆에서 같이 도와드리기도 하고 쓴소리도 하고, 이분도 부족한 게 많죠. 불완전합니다. 하지만 이번에 어제 국회에서 연설하는 거 보고 어, 또 많은 깊은 반성을 하셨구나. 새로운 결정을 하셨구나. 제가 대통령님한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. 이념, 이념 이야기하시면 안 된다.
꼭 이념이 필요하면 민생에 해로운 이념, 뭐 예를 들어 문재인 정부 때 탈원전이라든지 반기업이라든지 반시장, 어쨌든 국민들 생활에 직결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게 좋겠다. 어제 국회에서 아예 이념 이야기가 없었습니다. 국민들 생활 이야기밖에 없었고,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려운 약자들 이야기밖에 없었고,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미래 세대 이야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심지어 전 정부에 대한 비판도 없었습니다. 오로지 모든 것을 내가 짊어지고 가겠다. 내 책임이다. 내가 이끌고 가겠다. 여러분들 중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대통령한테 조금 실망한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 대통령 한번 믿어주셔야 됩니다. 함께 가야 되고 그 자리에 저도 있을 것이고 그 자리에 정승연 위원장, 여기 배준영 의원, 그 옆에 연수의 민현주 위원장, 김가람 전부 다 함께 손잡고 이 위기를 돌파할 겁니다. 여러분 함께 하실 거죠? 저는 정승연 위원장 지금까지 함께 왔고 얼마 전에 또 시민단체 특위도 같이 했는데요. 당선되고 대한민국을 여러분들 함께 이끌어 나갈 때 그 자리에 반드시 제가 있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하태경 의원님, 앞으로도 많은 응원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